주 개발고용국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주 실업 인구 가운데 약 45%가 6개월 이상 장기 실업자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실업자가 줄줄이 속출하면서 변경된 실업수당의 사항을 자세히 알지 못하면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기존에는 실업수당이 주정부에서 26주간 지급됐지만 경제 위기에 따라 연방정부의 보조까지 합치면 99주까지였고 지난주 의회를 통과한 실업수당 혜택 연장안에 따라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의 실업률이 앞으로 얼마나 내려가냐에 따라 연방정부로부터의 수혜기간 역시 최대 73주에서 4가지 종류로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영어에 어려움이 있는 실직자들은 실업수당을 신청할 경우 영어가 능통한 사람이나 이곳에 오래 거주한 사람에게 신청 양식 작성을 부탁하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한인타운 내 위치한 비영리 단체에서는 영어로 된 신청 서류를 작성하는 데 도움과 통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Question이 있던가 아니면 잘 못 알아들으시는 거는 와서 이제 서비스 받을 수 있어요. 만약 영어를 좀 어려워하시면 이제 그 한국말로 이제 번역해드리고 서비스 다 받을 수 있어요.
실업수당을 관련해 전문 비영리 단체를 찾지 않는다면 제공되는 혜택을 다 못 받을 수도 있고 신청 서류를 매번 수정하다 보면 많은 시간을 낭비할 수도 있습니다. 한편 실업수당을 도용해 현금을 받고 파트타임이나 풀타임으로 일하면서 실업수당을 챙기는 사례도 늘어가고 있습니다. 실업수당을 남용하다 적발될 경우 자신이 받은 실업수당을 다시 주정부에 지불함과 동시에 받은 액수의 약 30%의 벌금이 적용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실업수당 도용은 중범죄에 해당되므로 적발 시 징역, 그리고 영주권 압수와 함께 추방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 또한 박탈당할 수 있습니다.
그 EDD나 그런 데에서 무작위로 검사 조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벌을 받게 되고요. 그 벌을 받는 거는 예를 들면 felony 중범으로 기소가 돼서.
궁극적으로 실업수당을 받게 되지 않게 고용 상황을 유지하는 것이 최상이지만 상황이 그렇게 몰고 간다면 정부에서 제공하는 각종 보조금을 정당히 받을 수 있도록 관련 내용을 숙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